흑마님의 득템이라고? 아, 이거 3명이서 라이벌이에요. 천 지금 3명이요. <laughs> 사제 흑마 법사라서 나는 솔직히 뭐 크게 기대 안 해요. 라고 말하지만 나오면 이제 기도를 하겠죠. 제발 먹어라, 제발. 아, 잠깐만, 나 냉법이잖아. 아, 제기랄. 화염구 배워야겠다, 이제부터. 냉법이면 데미지 안 받겠죠? 얼음화살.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박히려나? 한번 써볼까? 냉도를 한번 써볼까요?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외울 수 없습니다.
박히네, 얘네들은. 박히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얘네들은 물이 아니어서 그런가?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쫄다고 그런가? 얘 한번 써볼게요, 얘한테. 박히네, 데미지. 좋네.
더 기다려야 합니다.
저항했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잡았다. 녹시온의 심장. 와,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자조에다가 독 제거. 제가 오리 화신 공양을 8개월 만에 <laughs> 성공했어요. 이번에는 8주 만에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8주면 되겠죠? 그래도 두 달인데. 두 달이면 한국에서도 쉽게 잡힐 것 같은데.
대상이 없습니다.
가죽 나왔네.
대상이 없습니다.
사파이어요? 아, 이거 보스 잡으러 왔어요. 이거 퀘템을 줘요, 얘가. 각 구역별로 퀘템 하나씩 주잖아요. 홀 만들려면. 아까 저기 반대편에서 물정령 잡아가지고 하나 먹었고, 얘가 아마 한 짝 줄걸요 또? 나 만화 없는디? <laughs> 잠깐만, 나 탐해야 돼요. 이거 보스전이라 풀탐으로 가야 돼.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정배 있죠 지금? 아, 감사합니다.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과연? 사슬이네 이번 또. 환류 숙련도. 야, 이거 양꾼이 거네. 퀘템 있죠? 퀘템 먹어야 되고. 왜 두 배로 데미지를 받냐, 씨. 네. 아, 더러운 두루놈 이거 자공 뽑는 거 봐, 이거. 아우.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계속 나오네. <laughs> 계속 나오네 진짜 자군. 진짜 드루이드네 이거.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
귀신 나왔고요. 체력, 자연, 저항력. 필요 없는 것만 나오냐. 합체. 빠밤. 일단 완료했어요 저는. 저는 완료했어요. 일단 후문으로 이제 갈 수 있는 셀레브레스의 홀을 만들었어요. 321? <laughs> 321? 뭐 지진인가 쓰지 않았나 얘? 뭐 기절 스킬이고 막 약간 좀 짜증나는 스킬이 있었던 것 같은데 뭔지 기억이 안 나네요. 보면 알겠죠. 좀 멀리 가면 풀게요. 멀리 가면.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아우, 잡았네. 오! 보조 나왔어. 지능 정신력 보조 장비. 가자. 야, 야, 뭐, 아, 야, 무서워. 야, 그렇게 오지마. 짱 무섭게 달려오네. 방구 멀리서 맞으면, 멀리 있으면 안 맞죠, 방구? 죽으신 거 아니야, 저거? 탱, 탱, 탱. 패탱. 아니, 아니야, 이거 야, 패탱 해야 돼. 패탱! 패탱, 패탱, 패탱. 아, 우리 제 2의 탱커가 있어. 제 2의 심장. 리처드가 있습니다. 리처드. 리처드 극킬. 리처드 극킬. 리처드, 리처드. 제 2의 탱커 있어요. 어어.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방구 보소. 서드야, 좀만 버텨봐. 우리 하자. 잘할 수 있지, 서드야. 아, 쉣. 미안합니다. 일단 나도 살자. <laughs> 리처드, 가자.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어우, 어우. 리처드 잘 버티거든요, 지금. 어우, 보호막 써야겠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가자 리처드 가자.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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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good good. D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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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al. 도트 deal. 도트 deal. 돼지라서 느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잡았습니다. 아, 다행이네. 여기 악어 있고 고블린 또 있어요. 저 올라가면. 예, 떨어져서 악어 탱커님이 먼저. 탱커님이 먼저 보고 탱커님 따라가야죠. 괜히 그 잘못해서 악어한테 맞으면 떨어지자마자 뒤져요. 어딨어 악어? 대기열 때문에 기다리나 얘도? 돌아다닌대요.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저쪽에. 오, 바로 풀링? 보스인데 그래도. 오, 예, 예, 예. 히드라 불안한데? 아, 맞다. 나 잠수 되는구나. 리처드가 있죠. Good. 오! 오! 좋은 거, 좋은 거. 좋은 거. 일단 흑마님 돌리셨거든요. 이거 내가 잘 먹거든요. 이런 거나. 잘 먹거든요. 들어오거든요. 이거 분명히. 템 잘 먹거든요. 제발. 제발. 아, 뺏겼어, 흑마한테. 아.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한 번 더 가져가면 갈 것 같은데. 산사태 그 뭐야, 후문만 딱 가자 그러면 갈 것 같은데. 전사님. 사제가 긴말로 뭘 했냐고요? 전사가 판금 때문에 산사태를 보고 온다고요. 그러니까 산사태 잡아야 된다고. 산사태를. 아, 그래요? 이거 좋은 거야? 오케이. 나와라 그러면. 근데 왠지 방패가 나올 것 같은데 느낌이? 아, 이게 또 뭐야 이거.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리처드 왜 저러냐. 아, 이 방패 나왔어. 그리고 심지어. <laughs> 아니 처드야. 방패 나왔어요. 방패. 지능 방패 나왔어. 누군 예쁜 거죠? 야, 개판 났는데 이거? 야, 이거 개판 났는데 질 것 같은데요 이거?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일단 2강 걸고 얘들한테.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야, 안되겠다, 안되겠다. 이거 못 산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못 산다. 얼방도 없어 지금. 심지어 거기 신북도 걸렸어. 거기 신북도 걸렸어. 거기다 아무도 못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호로로로로로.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아, 난 살 거야.
사용할 수 없습니다.
몰라. 가, 가, 뛰어. 그냥 야, 앞으로 뛰어. <laughs> 나 몰라. 나 갈래. 야, 나 갈래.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나 갈래. 아, 지긋지긋하다 여기. 잘 있어라 인생아. 잘 있어라 이놈들아. 여기 있었냐. 야, 미안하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아.